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9번 홀 중 1, 2번 홀을 마치고 3번 홀로 왔습니다. 3번 홀은 파3입니다. 파3고요. 가는 길에 장애물 하나가 있는데 이 정도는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꺾는 정도로도 충분합니다. <laughs> 역시나 볼 에임을 봐주고요. 여기서 만약에 진짜 운이 좋았다면은 러그로 이제 한 번에 딱 들어가서 되게 좋은 점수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. 우선 가는 길은 좋았지만 좀 약하게 친 탓인지 꽤 멀리 나가지는 못했고요. 여기에서는 왼손이 밑으로 내려오는 샷을 하겠습니다. 네. 이번엔 두 번에 들어갔네요. 그것도 오비 같은 것도 없이. 이번 3번 홀은 쉬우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여기 직접 오셔서 하셔도 아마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. 네, 그러면은.